자, 또 유저맵 이벤트 같은 거 하네요. 이번에 이름은 Deep Strike인데 지난번에 사드 이벤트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시설을 파괴하거나 방어해보세요. 그러니까 공격측이 있고 수비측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성실하게 영상까지 만들었네요. <laughs> 이번에 출동하는 기체들이 이건가? 미그 20이라고 이텀인가? 이거 뭐 정유공장 같은 거 공격해야 되고요. 헬기도 있는 것 같고. 예. 들어가면 아마 자기가 이제 정해져 있는 장비 있거든요. 그걸 선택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떤 이벤트인지 설명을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이벤트 기간은 이제 오늘 시작했습니다. 20일 저녁 6시, 8시부터요. 24일 저녁 8시니까 이틀간 진행되고 길지는 않습니다. 자, 조종사 여러분들의 비대칭 규모의 이벤트입니다. 공격 측과 방어 측의 주요 시설을 놓고 사투를 벌립니다. 이틀간 진행되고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벤트는 지난번에 그 사드 이벤트하고 비슷합니다. 유저맵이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 내에 들어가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게임 내에 들어와서 이 전투시장 밑에 있잖아요. 요걸 딱 클릭하면 여기에 보면은 이벤트 토너먼트 있죠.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죠. Deep Strike. 이렇게 해서 참여하기 하면 돼. 예. 그러면 하기 하면 되는데, 여기서 아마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에 이렇게 뭐 공격적 수비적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냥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5랭크 이상의 장비를 뚫은 사람에 한해서인 것 같습니다. 보면 조건에 보면은 보니까 참여 조건에 그냥 할 수 있느냐 했더니 그건 아니고요. 이 이벤트는 5랭크 이상의 장비, 항공기를 격납고에 배치한 사람에 한해서. 그러니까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못하게 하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 항공기를 타고 간다는 말이 아니라 5랭크 이상 뚫린 사람만 하는 겁니다. 배치한 사람만. 자, 그래서 봅시다. 정유소를 파괴하거나 혹은 사수하는 거고요. 이번 이벤트에서 방어 측에서는 개별적인 데미지 모델링을 가지는 정유시설의 발전소 등을 지켜야 하고, 해당 시설은 AI가 조종하는 레이피어 지대공 미사일 같습니다. 방어하고 있습니다. 두 미사일 체계는 공격 측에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으므로 두 장비에 격추당하지 않는 채로 지어진 상황에서 교전과 파괴, 회피를 해야 된다. 이거 이벤트를 하는 목적은 제가 보기에는 기체 테스트도 있고 데이터 수집 같아요. 예. 역할과 목표, 공격 측의 경우는 정유시설 발전소에 대한 피해를 입히는 거고요. 헬리콥터 또는 항공기를 엄밀하게 또는 미사일을 사용해서 정밀 타격하는 거죠. 요격 측에서는 주요 기체의 각종 시설과 SAM 체계에 격파할 수 있는 미사일 폭탄을 다른 상대 항공기를 상대해야 되고, 공대공 미사일까지 탑재한 F4 팬텀이 주어지면 헬리콥터의 경우에는 뭐 로켓이 주어진다면 공격 측 이야기 같습니다. 예. 자, 아무튼 수비 측은 미그 타고요. 공격 측은 헬기하고 이텀 탑니다. 자, 이벤트 진행의 경우 특징으로는 이벤트 비대칭 규모고 한쪽은 공격 한쪽은 방어하는 거고, 자, 마크가 존재하지 않다. 그러니까 스팟이 안 되는가 봐. 그러니까 직접 맵 안에 들어가서 눈으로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일종의 시뮬레이션 모드나 혹은 지상전에서 공중장비 탈 때 공중장비 스팟 안 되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유연성을 더하고 전략을 시험하거나 여러가지 유형의 장비를 투입할 수 있도록 각각 플레이어가 3번을 부활할 수 있답니다. 부활은 3번. 공격체의 경우에 공중전의 모드에서 처음 헬리콥터 전투기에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팀워크가 필요하다. 자, 이벤트는 5랭크 이상 아까 설명드렸죠. 장비 배치한 사람만 가능하고요. 그다음 이벤트에 투입하는 모든 장비는 자동으로 배정되므로 별도로 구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장비는 주어지는 겁니다. 유저맵이에요. 장비로 부활할 경우 시설 라이온 사용되는 안전탈출구역에 탈출하거나 임무 종료 시 항공기가 파괴되지 않았을 경우 그대로 돌려받습니다. 돌려받는 실버 라이온의 양은 장비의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종 소규모의 소정의 보상도 있나 봅니다. 특정 유형의 무장을 소모했을 경우 안전탈출구역 이용할 수 있고요. 공대지 무장으로 부활했을 경우 모든 무장을 소진하면 공대공 미사일 소모 대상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단 공대공 미사일만 탑재한 채 부활할 경우 모두 사용해야 됩니다. 라고 합니다. 이 이벤트에 참여하면 실버 라이온과 연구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답니다. 오, 그렇답니다. 왜 무작위로 전투하나요? 비대칭 모드의 경우 일반적인 무작위 전투에 비교해서 접근 방식의 차이가 있다. 무작위 전투의 경우는 자신이 짠 라인업으로 전투에 참가하게 되지만, 이 모드에서는 참가할 경우는 딥 스트라이크와 같은 특별 임무에서 효율적이지 않거나 아니면 그쵸, 도움이 안 되는 장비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안 된다. 그래서 정해진 것만 탄다. 공중전 저희는 사드 이벤트와 더불어 이번에 딥 스트라이크 모드를 통해서 세계대전 모드의 공중전 시나리오에 사용될 아이디어를 테스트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수집용인 것 같습니다. 항공기만을 조종, 지상 장비의 경우는 AI가 조종, 아무래도 플레이어의 공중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최종 목표를 달성하는데 집중해 보세요. 이렇게 설명 길어졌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게임 안에 들어가서요. 요 클릭해서 이벤트에 들어가서요. 여기 딥 스트라이크 있죠. 이 게임 한번 참여해보면 한 판만 해보면 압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게 공격적, 수비적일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실 분들 해보세요. 이거는 이벤트는 오늘 밤 그리고 내일 밤까지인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합니다. 끝.